벌써 삼십이 도?
오늘 더울 것 같은.
이때라도 가지 말았어야 했다. 정신 차려보니 계원예대 주차장. 나 어디로 가는 거야? 그늘은 시원할 거란 믿음으로 떠난 자볼. 무자비한 여름 앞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오전 아홉 시. 이십구 점 사 도? 습도 팔십일 퍼센트? 그래, 이때라도 가지 말았어야 했다고.
얼굴 거의 토마토인데?
날이 좀 풀렸나 싶어서 떠난 자볼. 오늘의 목적지는 모락산 자연바위.
등산 코스를 따라가면 된다.
볼더링 스팟까지 등산로를 따라 십오 분 정도만 가면 있는 어프로치가 비교적 가까운 스팟이다. 서울에서 가깝고 다양한 난이도의 바위가 많아서 자볼 입문으로 가기도 좋고 평일 저녁에 야볼로 가기도 좋다. 하지만 여름엔 어디든 덥다는 것을 잠시 잊었다.
여기서 옆으로 빠져야 돼. 등산로 여기 옆으로.
가깝다고 느꼈던 스팟이 왜 이렇게 멀리 있는지. 십오 분이 뭐야, 체감 삼십 분. 나도 모르는 사이 엄청 헥헥대고 있었다. 그냥 아무 생각하지 않고 무념무상의 상태로 앞만 보고 걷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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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다 보니 도착했다.
조심, 조심해, 미끄러.
마지막에 등산로에서 빠져서 스팟으로 내려갈 때 미끄러우니 조심조심.
어? 잘 내려줘. 고비를 넘겼어?
오는 동안 땀이 잔뜩 나서 머리가 산발이 되었다. 앞머리는 도저히 수습이 안 돼서 포기. 다음에는 선크림을 듬뿍듬뿍 그리고 수시로 발라줄 거야. 벌써 얼굴 빨간 것 봐.
뭐야?
여름 자볼이 처음이라 쿨링 아이템을 하나도 생각 못했는데 선풍기부터 얼음 neckband까지 다양한 아이템들이 있었다.
오, 대박.
neckband가 진짜 시원했다. 이거 완전 최고!
이거 해봐봐.
뭐야?
개 시원해.
짱이다, 언니.
짱 시원하지? 신세계야.
와, 미나리다.
산에서는 모기 기피제, 벌레 퇴치제는 필수.
뭐야, 모기 기피제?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 뿌려주면 좋다.
나도 뿌려줘.
봐봐, 여기 이 모기 죽어라.
근데 나 사실 모기 잘 안 물리는 스타일이긴 해.
그러면은 누나만 뿌리지 말고 누나 물려보자.
그래?
얼마나 물리나.
매트를 깔 수 있도록 바위 근처의 나뭇가지들을 정리하고, 등반을 할 수 있도록 바위의 거미줄과 나뭇잎 등을 정리하고,
이거 화장실 청소할 때 쓰는 <laughs> 그 소리.
응.
등반할 문제를 찾는다.
요거 요거 같은데? 요거 잡고 여기 여기 오 오 맛있어.
오, 이쁜 애들 많다.
됐다. 개맛있어. 이렇게 해서 그냥 직상. 이렇게 해서 어 직상하면 될 것 같은데.
실내 볼더링은 정해진 홀드가 딱 있지만 자연 볼더링은 전체적인 루트만 있을 뿐 딱 정해진 홀드는 없다.
이 브이 원이랑
내가 잡고 싶은 곳을 잡고 밟고 싶은 곳을 밟으면 된다. 결국 잡기 좋은 부분들을 잡다 보니 거의 비슷하게 등반하게 되는 것 같다. 근데 역시 여름은 자볼 시즌이 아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습하기 때문이다. 나를 진짜 잘못 잡았어. 다양한 방법으로 노력해보았지만 갱생불가. 역시 가을이 시즌. 오히려 건조한 겨울이 좋다는 말을 이제야 이해했다. 그립이 아주 나약한 나에겐 음, 오늘은 아니다.
어, 왼발 약간 drop knee 느낌으로 찍으면 좋아. 밀어주면서.
아주 아주 쉬운 브이비 문제로 몸을 풀었다.
음.
홀드가 다 적으라 아주 쉬웠다. 더클 기준 초록 정도?
아, 뒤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줘도 되는구나.
자연 볼더링은 한 명이 등반하고 있을 때 밑에서 떨어지는 자리를 잘 봐주어야 한다. 매트 밖으로 떨어질 것 같으면 밀어서 매트로 떨어질 수 있도록 실내보다 더 신중하게 조심조심 등반하기.
어, 그치.
그리고 자연은 실내랑은 다르게 무조건 top out! 그냥 top 찍고 내려오는 것보다 훨씬 짜릿하고 뿌듯하다. 돗자리를 안 챙겨가서 흙바닥에 철푸덕했더니 궁뎅이가 <laughs> 다음에는 꼭 돗자리 챙겨가야지.
어, 뭐야. 경험자라는 거야, 뭐야, 이거.
나는 이 몸풀기 문제를 끝으로 철감이 되었다. 세 달 전쯤 댓볼더 바위에서 브이원을 풀었는데 오늘 마당볼더 바위에서는 브이원도 브이제로도 모두 입구컷이었다. 여름이라 미끄러워서 그래 라고 변명을 해본다. 근데 사실 구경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재미있었다. 모락산까지 왔는데 모락산의 트레이드 마크 같은 크롱바위를 놓칠 수 없지. 이미 지친 상태라 문제를 푼다기보다 그냥 재미있게 크롱 입으로 한 명씩 먹혀 들어갔다. 좀 귀여운 듯?
아, 잘 놀았다. 오늘은 여기까지. 더 있다간 더위 먹을 듯.
우와. 온몸이 땀범벅이야. 그래도 쓰레기까지 다 잘 챙겨서 하산. 어, 더워. 와, 이 바위는 진짜 크긴 하다. 이거는 몇이야? 브이포?
더, 더 높은 것도 있고 여기서
나도 언젠가 브이포를 푸는 날이 오겠지?
영화 여기서 찍었을 것 같아.
모락산에서 영화를 찍었다고 하는데
아, 주연이 누굴지 너무 궁금하다.
과연 누가 주연일까? 어떤 내용일까? 너무 궁금하고 기대된다. 내려와서 흙먼지 털기까지 샤랄랄라 하면 완벽하다. 토마토가 되어 돌아왔지만 어쨌든 더위와의 전쟁에서 이겼다.
이게 더워서 빨간 건지 탄 건지 모르겠네.
이겼나? 다음에는 준비물도 더 잘 챙겨서 문제 많이 많이 풀고 와야지.
그 술 취해서 말발굽 관리하는 엉덩이 안 때려 그분들.
어, 제가, 제가 깎아줄게.
<laughs>
그는 신데렐라를 찾아 유리구두를 신고 싶답니다.
공주 클라이밍.
이 구두가 그의 구두가 뭐, 뭐, 거시기가 저시기. 아무튼 그러냐?
하지만 야망 있는 첫째는 발가락을 잘라서 키메라를 집어넣었어요.